먹고 살기가 갈수록 힘들어지시죠? 하지만 이웃들을 위한 온기는 아직 식지 않았습니다. 씨엠비가 진행한 연말 특집 생방송 이웃에게 따뜻함을 주세요에 지역의 나눔이 모였습니다. 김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소외된 이웃들을 돕기 위해 씨엠비가 모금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연말을 맞아 특별 생방송으로 진행된 행사, 이웃에게 따뜻함을 주세요를 주제로 팔십 분 동안 쉴 새 없이 따스한 소식들이 전해졌습니다. 모금엔 우리 지역의 각 기관, 기업들의 모금 행렬이 이어졌습니다. 추운 겨울, 어려운 이웃들에게 한 줄기 빛이 돼주라며 각자 희망의 메시지도 방송을 통해 전했습니다.
혼자 꾸는 꿈은 단지 꿈일 뿐이지만 함께하면 그 꿈이 현실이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이마트 사회복지 공동모금회가 함께하는 이 나눔 활동을 통해서 우리가 행복한 광주를 만드는 것들이 꿈이 아니라 정말 소외계층도 함께 행복한 현실이 된다는 것들을 인지하시고 많은 분들이 나눔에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연말을 맞이해서 우리 건강보험공단은 저소득 취약계층 그리고 불우이웃과 항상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들의 작은 정성이 어려운 이웃을 위해서 조그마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또 씨엠비 임직원들도 힘을 보탰습니다. 바로 근처에서 또 방송을 통해 진행되는 이웃돕기에 너도 나도 힘을 보태겠다고 나선 겁니다.
네, 작은 성금이지만 어, 나눠서 이제 불우한 이웃들에게 조금이라도 나눠서 다 같이 따뜻한 겨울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어, 시청자분들 마음은 있으신데 기회가 없어서 참여를 많이 못 하시고 계실 겁니다. 어려워하지 마시고 음, 많이 나오셔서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우리 지역 한 마트에선 대량의 현물을 기부해와 눈길을 끌었습니다. 담요와 이불, 내복 등 겨울나기에 꼭 필요한 물품들입니다. 직원들이 십시일반 모아온 것들을 이번 기회에 전달한 겁니다.
저희들이 어, 자원봉사센터하고 그리고 어, 사람복지모금회하고 해서 저희들이 그동안 준비한 그 사원들의 어떤 그런 정성을 모아서 물품을 기부하도록 이 자리에 왔습니다.
이번 모금 행사로 모금된 금액, 현물 포함 오천사백여만 원은 지역 자원봉사센터와 주민센터를 통해 곳곳에 불우이웃들에게 지원될 예정입니다.
아, 씨엠비 연말 특집은 이웃에게 따뜻함을 주세요입니다. 어, 작은 돈을 모아서 큰 행복을 드리는 건데, 그런 행복이라는 것은 작은 것도 실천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씨엠비에서는 이런 작은 것을 실천을 자꾸 만들어서 큰 많은 사람들한테 큰 행복을 드리는 게 취지에 있고요. 앞으로 씨엠비 직원들과 함께 이런 것을 어, 많은 사업적으로 만들어 가지고 여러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웃에게 행복을 드리는 것이 앞으로 저희 방향이지 않나 생각합니다.
한편 모금 행사에 이어 자원봉사자들이 함께하는 토크 콘서트가 방송됐습니다. 시민 백여 명이 참여한 토크 콘서트에선 관객들이 직접 자원봉사에 대한 생각과 의견, 또 그동안의 성과들을 공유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사람 이외에 다른 동물은 타인을 위해서 자신의 시간과 노력을 내놓지 않습니다. 그런데 사람만이 유일하게 타인을 위해서 자기 시간과 노력을 내놓습니다. 그래서 그 가장 인간을 인간답게 하는 게 자원봉사입니다.
처음에는 조금 쑥스럽기도 하고 그런데요. 봉사생활 한 번, 두 번 이렇게 나오시다 보면 자연스럽게 즐겁게 이렇게 할, 하는 게 봉사인 것 같습니다.
네. 유난히 따뜻한 겨울입니다. 연말 특집 씨엠비 이웃돕기와 함께 우리 지역에도 더 따뜻한 이천십육 년이 오길 기대합니다. 씨엠비 뉴스 김현입니다.